왔고 또 여러 가지 경험과 경륜이 있고 울주군 이미 당협위원장 제가 맡았지 않습니까? 이미 득표력이라든지 또 당의 충성도 당에, 당에 대한 기여도 주민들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사람은 저라고 생각했고, 그리고 예, 제가 이, 이번 당협위원장 된다면은 우리 당원들 잘 추출해서 멋진 울주를 만들어낼 생각이고, 이 천하의 살인마 김정은을 영웅으로 만드는 거, 그리고 북, 북한의 핵의 보육을 만들어가는 거, 이런 거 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내도 되나?
울주당협이 지난 총선이나 지방선거를 거치면서 음, 사분오열되어 있습니다. 가능하면 일단 이 분열된 우리 울주군 지역을 좀 통합을 시키고 안정화시키는 것이 가장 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저희들이 어, 젊은 유권자층을 중심으로 해서 이 자유한국당이 젊은 유권자를 대변하는 정당이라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도록 저희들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당에서 전 비상대책위원을 맡았던 장능인입니다. 특히 제 고향 울산은 최악의 경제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제 울산 시민들은 제발 정치라도 바뀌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수 혁신, 정치개혁의 아이콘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위원장이 제가 된다면 어, 울주군을 대통합을 해야 됩니다. 당협위원장이 탈당할 때마다 탈당을 강요받고 힘들어했던 당원들 하나로 묶어내야 됩니다. 수평 조직으로 당, 당협을 운영하고 당협위원장을 위한 당, 당협이 아니라 당을 위한 당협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됐습니까?
네, 저는 아시다시피 언론에서 이십구 년 동안 활동을 하고 일 년 반 동안은 이제 청와대 대변인으로서 공직에 있었는데, 에, 이제 제가, 어, 저희 고향 울주군으로 가서 제 그동안의 경험과 또 경력을 모두 동원해서 지역 발전을 위해서 헌신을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그 현재 우리 자유한국당은 어, 보수가 아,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에, 보수의 정치를 새로 탈바꿈할 수 있는, 개혁할 수 있는 젊은 열정을 가진 리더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점을 살려서 열심히 이끌어 보도록 하겠습니다.